쑈캇트.
알록달록 동화 뚝딱. 해와 바람. 어느 날 바람이 잘난 체를 하며 해에게 말했어요. 이 세상에서 누가 힘이 제일 센지 내기를 해보자고. 저 사람의 외투를 벗기면 이기는 거야. 바람이 지나가던 나그네를 보며 말했어요. 바람은 나그네를 향해 입김을 세게 불었어요. 갑자기 불어오는 바람에 나그네는 외투를 단단히 잡아맸어요. 바람은 옷이 벗겨지지 않자 더 세게 다시 한번 입김을 불었어요. 그러나 나그네는 바람이 세질수록 외투가 벗겨지지 않게 더 세게 옷을 붙들었지요. 바람은 계속해서 입김을 불었지만 나그네의 외투는 벗겨지지 않았어요. 해가 웃으며 말했어요. <laughs> 자, 이번엔 내 차례야. 해는 나그네를 향해 햇살을 비추었어요. 뜨거운 햇살에 나그네는 단추를 풀었어요. 해는 더 강하게 햇살을 내리쬐었지요. 점점 더 더워지자 마침내 나그네는 옷을 하나씩 벗기 시작했어요. 해가 바람에게 말했어요. 어때? 그렇게 잘난 척하면 안 되는 거야. 내기에서 진 바람은 서둘러 도망을 갔고 다시는 잘난 척하지 않았답니다.